저희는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 저스티스 서포터즈라고 하고요. 청소년 마약 범죄 인식에 대한 조사를 하려고 지금 신일여고에 왔어요.
네.
네, 학생분들 혹시 소개 한번 해줄 수 있어요?
<laughs> 네, 저는 일 학년 예술 문화 콘텐츠부고요. 일 학년 팔 반 김승하입니다.
저는 같이 예술 문화 콘텐츠 일 학년 팔 반 나하랑입니다.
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물어보고 싶은 게 최근에 좀 마약 범죄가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이걸 좀 청소년분들 체감을 하고 있나요?
네.
그래서 좀 어떤 이유에서인지 같이 묶어가지고 좀 체감을 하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해도 돼요.
음, 뉴스 같은데 보면 유튜브도 그렇고 에스엔에스 많이 하잖아요, 다들.
자유롭게 그냥.
그런 데서 일단은 뉴스 같은데 예를 들면 마약 강남 학원가 그런 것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마약이 광고.
음,
특히 요즘에.
음, 맞아요.
저도 같이 유튜브에서 봤는데 제가 뉴스를 잘 안 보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 알고리즘에 마약 사건이 딱 뜨니까 아, 진짜 위험하구나.
음,
그렇게 느꼈어요.
음, 맞아요. 약간 막 에스엔에스로 많이 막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까 이제 행사해가지고 이제 메틸페니데이트 하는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제 성분이랑 이제 디에타민 두 개 설명해 드렸잖아요.
네.
그 중에서 혹시 메틸페니데이트에서 공부 잘하는 약에 대해서 혹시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저는 몰랐어요. 근데 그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저런 것도 있구나라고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냥 뉴스에서 공부 잘하는 약까지만 보고 진짜 저런 게 있나? <laughs> 이렇게 여기까지만.
음.
음,
그럼 딱 들었을 때 약간 어, 저거 먹으면 좋겠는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뭔가?
어, 확실히 공부를 할 때 조금 저런 게 많잖아요. 뭐 잠을 줄이는 껌 이런 거. 그래서 저희가 정말 공부를 진짜 하고 싶었다면 한번 먹어봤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해해요,
음.
네.
솔직히. 하고 혹시 나비약 들어봤어요? 디에타민이라고 하는?
네.
뼈가 마를 때까지 되게 마른 거, 마른 그런 몸을 동경을 해서 좀 섭취하는 청소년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게 진짠가요? 혹시 주변에도 있는지 아니면 많이 좀 들어봤는지?
그, 그것이 알고 싶단가? 그 문- 사회 문제를 다루는 곳에서 본 적이 있어가지고 심각하다 느꼈어요.
어. 음, 그래서, 음, 그렇고 주변에 딱히 없어요.
네, 주변에는
주변에는
어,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좋은, 좋은 얘기네요.
아직. <laughs>
좋은 소식이에요.
혹시 에스엔에스를 하다가도 나비약이나 그런 공부 잘하는 약 이런 게시물 같은 것도 본 적이 있는가요?
저는 없어요, 아직.
음,
나비약까지 그 공부 잘하는 약은 본 적 있는데 막 다이어트 한다고 일부러 그런 약을 먹는 거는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요? 좋은 소식이네요.
네.
<laughs> 어, 저는 이건 만약의 질문인데, 만약에 좀 가까운 친구나 지인이 마약을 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혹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마약도 범죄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잘못되면 저까지 끌려갈 수 있으니까 말해볼
아, 그렇죠, 맞아요. 바로 신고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친구의 치료를 위해서는 신고를 먼저 할 것 같아요.
음, 아주 좋은 자세네요.
음,
마지막으로 좀 마약 근절을 위해서 청소년들의 입장으로 좀 마약 근절을 위해 법무부나 또는 저희와 같은 서포터즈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청소년들의 입장으로 했으면 하는 활동이나 프로그램, 아니면 이런 방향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프로그램 했으면 좋겠다 있을까요, 혹시? 바람이나.
저는 학생들이 이제 나중에 커서 어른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 처음부터 마약이 안 좋다는 걸 알리는 캠페인 같은 좀 다양하게 알아볼 수 있는 마약이 사실 종류도 많은데 세세하게 알지 못해가지고 겪는 게 대부분인 거라고 생각을 해서 다양하게 알 수 있는 캠페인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진행한 아까 디에타민이랑 메틸페니데이트 설명을 들었잖아요. 그런 식은 어땠어요?
어, 약간 처음에는 간식을 준다 해서 갔었는데, 가보니까 살, 되게 상세하게 설명도 잘 되어 있고, 또 몰랐던 거를 알아보니까 좀 더 경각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네, 고맙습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이제 마약 근절을 위해서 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국가기관이나 이제 정부나 또는 경찰서 이런 데서 많이 힘써주시고 계시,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음, 일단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나 다른 사람들이 마약 같은 거 많이 할 때, 아, 저희는 하지 않지만 <laughs> 마약 같은 거 하고 있으면은 뒤에서 많이 처리해 주시고 하시는데 저희 같은 청소년들은 많이 관심이 없기도 하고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래도 응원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따뜻한 친구들.
저는 이제 솔직히 마약범들 잡는 것도 힘들고 다들 막 해외로 도피하고 막 그러는데 그런 거 일일이 다 찾으시는 것도 정말 고생이고 그만큼 저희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해주시고 있으니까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과의 저스티스 서포터즈 탁유정이라고 해요. <laughs> 저희가 청소년 마약 인식 조사를 위해서 이렇게 두 분을 모여, 모았는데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신일여자고등학교 이 학년 육 반 반장 박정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일여고 이 학년 팔 반 반장 이미래입니다.
요즘 뉴스에 강남 마약 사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청소년 분들은 그거를 체감하고 있는지, 주변에서 마약 관련 사건을 접한 적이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네, 저는 평소에도 마약에 관한 뉴스를 차- 참 즐겨보곤 하는데요. 저는 정말 이런 심각성에 대해서 이 청소년들이 마약에 노출되어 있다는 게 정말 위험하게 느껴지고, 어, 이렇게 마약이 근절되어서 안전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최근에 많은 영상 같은 걸 봤었는데요. 어, 마약이 저희 근처에 바로 도사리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무서워서 이번 기회를 통해 마약이 단절돼서 저희도 좋은 학교를 <laughs> 다니고 싶습니다.
저희가 아까 의료용 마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약, 살 빠지는 약을 평소에 알고 있었는지 궁금해요.
네. 아, 저는 뭐지? 평소에는 아니고 그 강남 사건으로 인해서 섭취했다는 기사를 읽어봤는데, 근데 그게 에이디에이치디 약? 그거여가지고 일반인에게는 잘못된 약이라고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그 후에 유인물로 가정통신문이 학교에 배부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 사실로 인해서. 그래서 더 주의 깊게 얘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나온 그 나비약? 그 살 빠지는 약?
아,
그걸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제 친구가 실제로 먹어봤다고 했었는데, 그걸 먹으면 목이 되게 마르고, 마른데, 어, 음식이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좀 되게 무섭다라고 생각한 적은 있었습니다.
음, 혹시 그렇게 살 빠지는 약을 먹어서 친구가 살 빠진 모습을 보고 나도 혹시 먹어, 나도 혹시 살이 뺄 때 그 약을 먹어볼까라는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근데 있으면 좋겠지만, 굳이 그렇게 막 찾아보고 먹을 만큼은 아닌 것 같고, 되게 무섭다고 느껴져서, 딱히, 네.
음, 음, 청소년 마약 범죄가 요즘 급증하고 있잖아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대책이 있었으면 좋겠는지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일단 마약이라는 게 저희는 약간 청년국가라고 많이 들어서 그렇게 제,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약간 교육에 대한 게 좀 부족했던 것 같고 약간 학교에 찾아와서 이렇게 공- 마약의 위험성에 대해서 더 부각을 시킨다면 더 주의 깊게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적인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학교에서도 마약 예방 교육을 했었는데 솔직히 애들이 그렇게 주의 깊게 듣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흥미를 유발하는 교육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와, 법무부 저스티스 서포터즈 화이팅!